저희는 지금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. 잘 돼?
어, 일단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. 내가 너보다 돈은 많아. 많이 벌 거야.
아, 그래? 아, 많이 벌 거야.
응,
일단 여기까지 할까?
그래.
나와. 너 얼마 있냐?
나? 뒷자리부터 말하자.
자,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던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뭐 지금은 여기 닭이 있지만 나중에는 뭐 좀비, 스켈레톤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저희는 뭐 대충 이렇게 건축을 했고요. 뭐 시작하기 전에 명령을 쳐줍시다. 그 다음에 하나 더. 닭을 한번 다 죽여주고 시작해야 됩니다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던전을, 던전을 만들어주시고요. 던전에서 뭐 입구, 입구 중요하죠. 그치? 이렇게.
아, 역시 던전은 입구지. 아, 감성.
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타이틀이 뜨기도 하고요. 닭 할 때도 있습니다. 여기 밑에 보시면 command가 있어요. 이제 이거는 안쪽으로 이동을 시켜주는 command. 그 다음에 이거는 타이틀 띄워주는 command. 이쪽에도 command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동할 좌표를 써주실 때 주의해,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다이아몬드 블럭에서 최소 두 칸 정도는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. 왜냐면은 이게 다이아몬드로 딱 이동되게 하면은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해주셔야 되고요. 이제 던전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던전에서 나올 몬스터를 정해주신 다음에 밑으로 한번 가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command가 있고요. 이 command에 보시면은 반복 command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. 자, 다음 비교 회로를 설치해 주신 다음에 redstone을 네 개를 설치해 주시고 블럭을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command를 다 쓰신 다음에 이 횃불을 해주셔야 돼요. 이 command들은 이제 뭐 다 소환될 몬스터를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뭐 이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소환될 위치를 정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몬스터들이 한 곳에 뭉쳐서 나오면 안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러 곳에 퍼질 수 있도록 좌표를 하나하나 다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.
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좌표가 다 다릅니다. 이렇게 다 하나하나 다르게 좌표를 입력해 주셔야 되고요. 안 그러면 이제 이 닭들이 다 뭉쳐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command의 수에 따라 나올 몬스터 양도 정해지고요. 그 다음에 꼭 command가 다 하신 다음에 이제 횃불을 설치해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작동이 안 돼요. 그냥 십만 원만 벌자. 알겠지?
싫어.
바이바이.
그래. 근데.